오늘은 앨범 자켓을 촬영하는 날이다. 모든 사람이 나만 쳐다보고 있어서 조금 쑥스러웠다. 아이고, 부끄러워라.
유진아, 꿀팁 하나 내드렸니?
포즈 장인이 되는 법 누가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해봤는데 솔직히 소질이 조금은 있는 것 같다. 크크크크.
아, 너무 예쁘다.
사실 나는 사진 찍는 게 너무 좋다. 내 첫 미니 앨범에 과연 어떤 사진이 담길까 정말 기대가 된다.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Only You 찍었네요.
9월 28일 토요일. 오늘은 미니 앨범 선공개곡 사랑 에세이 녹음하는 날이다.
자, 해볼게요.
오랜만에 윤명선 작곡가님과 함께 작업을 해봤는데 너무너무너무 재밌었다.
아니, 다시. 다시 고음하고 신경 쓰지 말고 완전 힘을 빼버리고 그냥 우와 이렇게 하는 생각을 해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거야, 바로.
너무 세지 않을까요?
아니요. 느낌으로 하면 돼요, 이제부터. 거기다 감정만, 거기다가 눈물만.
근데 이상하게 감정이 잘 안 잡혔다. 정말 잘하고 싶었는데 너무 속상했다. 그런데 대박! 불을 끄고 하니까 훨씬 노래가 잘 됐다.
너무 좋아. 끝났습니다.
사랑 에세이 대박 나는 거 아니야? 10월 24일 목요일. 오늘은 신곡 첫 라이브 하는 날이다. 콘도 마사히코상과 톱텐쇼 녹화도 같이 있어서 곡이 엄청 많은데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됐지만 하루 종일 연습, 또 연습, 연습만이 살 길이다.
더 오늘 집중이 안 되겠는데? 응?
그런데 톱텐쇼 녹화는 너무 재밌어서 흥을 참을 수가 없었다. 나는 톱텐쇼의 리액션 여왕 전유진이니까. 드디어 사랑 에세이 첫 무대. 언니 오빠들이 응원해줘서 무사히 잘 끝냈다. 얼른 팬들한테도 꼭 들려드리고 싶다.
11월 3일 토요일, PD님, 작가님과 함께 팬미팅 회의를 했다. 저를 이렇게 처음 알게 된 무대가 항상 이제 훨훨훨 내가 회의에 참여하다니 정말 어른이 된 느낌이었다. 열심히 준비해서 팬분들께 행복한 시간을 얼른 선물해야겠어. 11월 17일 일요일. 오늘은 S타일 화보 촬영을 하고 왔다. 세상에, 내가 잡지 화보라니. 연습 엄청 한 거 아니야? 너무 잘하는데? 화보 촬영이 꿈이었는데 새 앨범을 내고 버킷리스트를 이루게 되었다. 사진 작가님들은 정말 신기한 포즈를 참 많이 아시는 것 같다. 시키는 대로 하니까 진짜 모델 같은 사진이 나왔다. 역시 전문가는 다르군. 첫 화보 촬영이 아닌 것 같다고 칭찬도 받았다. 이제 화보 요정이라고 불러주세요. 11월 23일 토요일, 라이브 클립 영상을 촬영했다.
노래 너무 어려워요.
저 그림 좀만 빼도 돼요?
잘 불러볼게요.
전유진 가라사대, 노래는 밥심에서 나오는 법. 배가 든든해야 노래도 잘 나오니까 열심히 먹었다. 절대 절대 배가 고파서 많이 먹은 것이 아니다.
아, 진짜 아니에요. 오해 말아주세요.
야야야, 비교하지 말고 밑으로.
나비야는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기대해주세요.
이번엔 무슨 컨셉이에요?
이번에 약간 고혹적인 컨셉.
응?
아니, 그 크리스마스. 아, 크리스마스. 갑자기 고혹. 사랑스러운 거였는데. 크리스마스가 곧 다가오잖아요. 그 나비야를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한 번 더 찍어보려고 빨간 색깔로 입어봤습니다.
나비야 노래가 너무 어려워서 라이브가 걱정되었는데 오늘 잘 해낸 것 같다. 팬분들 앞에서도 이렇게 불러드릴 수 있겠지? 12월 1일 일요일, 오늘은 드디어 이번 앨범의 마지막 곡 가라고 녹음날.
가라고는요, 현역가왕 미니 앨범 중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녹음한 곡인데 또 댄스 트롯을 좀 준비를 해보려고 선택을 하게 된 곡이고요. 송강호 작곡가님의 마음이 가라는 곡을 제가 현역가왕에서 불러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시고 주셨는데 인연이 돼서 이 선물을 주셨어요.
11월 6일 금요일. 오늘은 팬미팅을 위한 안무를 배우는 날이다. 댄스 동아리 출신 나 전유진의 춤 실력을 보여주겠어.
제가 이 가라고 안무를 배웠는데 이거를 완벽하게 성공한다면 피디님께서 저의 밥을 사주셔야 됩니다. 밥 사주세요!
뭐 먹고 싶은 게 있어요?
감자탕 개인적으로.
오케이, 감자탕.
도전! 감자탕 도전.
도전!
감자탕을 위한 마지막 기회. 장렬히 실패했습니다.
거의 창작 안무 아니에요?
감자탕은 제 돈으로 사면 돼요.
팬분들이 눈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연습하니까 조금씩 완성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 새 앨범 공개 날짜까지도 얼마 남지 않았다. 마지막까지도 파이팅! 유진이의 일기 여기서 끝!